누가 누가 먼저?
언니 먼저 앉아.
윤당자.
안아봐요.
팅커벨? 귀여워.
너 핸드폰 찍어줘. 내가 이걸로 찍을게.
Footprints. Hands out in front. So both together.
아, 너.
So just keep those hands nice and still.
아, 귀여워.
And I'll just get you guys to step back with those cameras just a little bit.
Can I kiss it? No.
위험해, 위험해.
안 된대.
딱 잡혔을 때 느낌이 어땠니?
모성애가 생기는데 갑자기?
진짜? 어, 어,
It's a female or male? Female.
표정 봐, 너무 귀여워.
오케이.
아, 아니야, 한, 한 명씩 뭐 우리 사진 샀는데.
소, 사진 같이 찍을까? 딱 한 장 찍고 가네. 치사하게.
단호박이야.
Alright, so hands out in front.
어, 어떡해. 인형하는 것 같아.
바로 간다 이제 또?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 귀여워. 손 모으고 있는 거 봐.
어, 약간 좀 양털 같이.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떡해.
So just stay nice and still.
어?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 맞다. 아유, 카메라를 알아, 카메라를 알아, 코알라. 엄마 이게 뭐야?
꺼졌다.
저거 요즘 가장 핫한 프로그램이야. 인사해, 아가. 안녕하세요.
언니. 수진아, 사진. 아, 귀여워. 아, 이뻐.
응, 누가 그랬죠? 누가 그랬죠?
어, 너무 귀엽다.
응? 엄마가 그랬죠? 응? 여진 언니가 그랬죠? 아, 너무 좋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안녕. 어, 그랬죠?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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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가지마, 가지마. 아, 발 잡는 거 봐. 바이바이. 우리 아들 돌려줘요. 우리 아들. 일로 와. 너라도 일로 와, 빨리. 아, 우리 애기 일로 와. 아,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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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말엔 테로로 놀자. 토요일 낮 열두 시.